아메라입니다. 어, 이제 육 층부터 구 층까지 올라갈 텐데요.
출격 준비 완료.
어, 올라가다가 그 또 이런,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해가지고 짜증나서 <laughs> 그냥 보고 그냥 현재 타임 오더라고요. 그냥 짜증나가지고 한 가지 어, 변화를 좀 줬는데 아쿠아를 일부러 풀링시켰어요. 그냥 다른 게 있다면은 어, 에밀리의 칩을 갖다가 행베타를 갖다가 이제 십 줬고요. 아쿠아 그냥 플링크 시키고 버디버 줬습니다.
장착 완료.
그냥 에이피 공급량이나 적중 공격력 증가량이 좀 상당해서 그냥 플링크 시켰고 또 행동력도 올라가고 체력도 올라가고 해가지고 좀 안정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차피 여기서밖에 안 쓸 거라서 플링크 줬고 또 이렇게 플링크를 줘야지 이제 이 상쾌함 통해서 에이피 수급량이 원활해져서 어, 매라운드 일 공격 일 대기가 되더라고요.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어, 기존에 비해서 아쿠아 플링크를 어, 쓰기로 결정했다.
출격 준비 완료.
어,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층부터 구 층까지는 뭐 솔직히 어, 이 랜덤으로도 좀 돌아, 돌아가긴 돌아가서 음, 딱히 뭐 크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보시면은 아, 쟤 저래서 저랬구나.
그럼 출발합니다.
그냥 그 생각 딱 드실 것 같아요.
모두 진격?
아, 스펙, 그냥 스펙터죠. 자기한테만 어, 피해 무효화 거는 스펙터입니다. 어, 체력도 좀 수준급이죠. 지금은 에이피를 모아야 할 타이밍이에요. 한번 때려주고요. 나머지 대기, 에이피 모아요.
타겟 확인.
대기. 다음 라운드가 승부예요. 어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다음 라운드에 어차피 스펙터 알아서 죽거든요. 왜? 이놈들 때문에?
타겟 확인.
아쿠아가 딱히 뭐, 어, 뭐야, 뭐 딱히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렇게 하죠. 타겟 확인.
지워버리고 알아서 그냥 죽죠 저렇게. 한 번 더 공격 증가시키고 저 과정에 뭐 기타 옵션 걸어주고 마무리 되나? 되네요. 팔랑스 H가 이제부터 체력이 좀 높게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었네요. 자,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그놈 양산형 스펙터죠. 아, 효율도 거지같이 높아갖고 안 맞아요. 심지어 지금은 한 라운드만 더 대기하고 회피 날려버리고
그렇게 하죠.
펌핑. 지금은 그 매머드는 없애놔야 돼요. 그래서 한 번은 공격을 할 겁니다.
타겟 확인.
다른 놈들은 몰라도 매머드는 지금 어 매머드만큼은 확실하게 좀 없애놔야 돼서 얘는 뒤로 밀어가지고 앞으로 피해 무효도 안 받게 좀 바꿔주고 한 줄 지우고요. 어, 대기할 거예요.
타겟 확인.
정확히는 저 요놈만 지워 죽겠죠? 나머지는 대기. 다음 라운드에 당연히 윗줄을 공격할 겁니다. 안 아파요. 받는 피해 감소, 어, 무효하는 공격이 없는 애들이라 걱정할 이유가 없어요. 어, 변했네 팔랑스가.
타겟 확인.
괜찮습니다. 팔랑스 변해도 뭐 거기서 거기니까요. 잡아주시고 다음 라운드에 이 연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슬레이프디를 써도 됐는데 아니면 저 블랙하운드 써도 됐고요. 근데 이왕이면 아예 변수 없게 뭐 해볼까 해서 뭐 이렇게 해봤고, 뭐 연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타겟 확인.
저도
타겟 확인.
저도 스스로 그 딱히 뭐 게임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그냥 뭐 취미생활로 이러면 되겠지 저러면 되겠지 하는 거라. 아래부터 하면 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쿠야 또 버프 줘야지.
타겟 확인. 준비 끝. 알았어.
어디 보자. 여기만 행동하네. 그럼 여기를 가, 공격하고
타겟 확인.
이러면 되겠죠? 적들이 행동하는 거 보기 전에 어, 다 잡을 수 있겠죠.
타겟 확인.
아, 이거 위로도 그냥 확 갈 수 있는 기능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빨리 올라가가지고 뭐 갈 텐데.
출격 준비 완료.
너무 귀찮아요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럼 출발합니다.
아, 이제 드라이어 망할 드라이어 새끼들.
진급?
점화딜이 아무래도 좀 아프죠 지금은. 데미지가 지금 제가 원하는 만큼은 안 들어갈 게 뻔하거든요 지금. 한 번 더 대기하고요. 아쿠아 버프 던져줍니다.
가운데부터 제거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드라이어 시리즈 모여있는 곳이니까
타겟 확인.
깔끔하게 제거하고, 어차피 저 착 타는 스킬 다음 라운드에 떨어지는 건 여러분이 더 잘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탱킹하는 건 이터니티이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어그로, 그러니까 지금 이터니티 세이프티 조합을 해버리면 뭐가 되냐면은 저런 식으로 그 효과저항 떨어뜨리는 보호무시 공격 같은 경우 이렇게 세이프티 대신 얻어 터지게 되고, 이터니티는 효과저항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되게 어, 안전해집니다.
타겟 확인.
이게 딜 분산이라면 딜 분산인데 이 공격을 분산시키는 건데, 맞아도 되는 공격은 맞아주고 어, 맞으면 안 되는 공격은 딴 애가 맞아주는 이런 식으로 좀 취사 선택이 가능한 형식의 그 보호기지라 가지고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맞잖아요. 근데 우습게도 지금 이런 식으로 얻어맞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해지는 결과를 나와요. 아랫줄부터 지어야겠죠, 당연히. 근데 저는 윗줄부터 지을 거예요. 왜? 얘 때문에 우리 아쿠아가 행동이 밀리면 골 때리니까요.
타겟 확인. 그렇게 하죠. 네.
아쿠아 행동이 밀렸다는 건 곧 다른 말로 에밀리가 그 다음 라운드에 에이피가 이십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정확해요. 그렇게 하죠.
그래서 미리 제거, 아 맞다, 이런 씨 멍청한 짓 했어요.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보호한다 사실 완전 깜빡했네요. 이번에 아래쪽에 던져주시고요. 피해 무효 지금, 아니 저거는 더 왜, 왜, 왜 치킨이 토, 어, 두 번 남았죠?
타겟 확인.
한 번 버프 걸고 두 번,
네. 정확해요. 그렇게 하죠.
어 됐어?
타겟 확인.
제거하고요. 받는 피해 한 번 남았죠? 센션 공격 어차피 저 표적 찍기라서 의미 없고, 받는 피해 최소화 삭제하고, 다음 라운드에 공격 때는 어 다음 라운드에 공격이니까 이제 의미가 없고, 어차피 지금 죽을 거니까요. 굳이 이번 라운드에 못 죽였으면 다음 라운드에 죽였어도 되죠. 체력적 여유가 아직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 에밀리가. 아, 또 짜증나는 놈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어디 공격할지 짐작되시죠? 가운데부터 때릴 거예요. 스카우트 에이케이 전원부터 잡아주시고, 아이고야, 아쿠아야 넌 버프 걸어야지.
타겟 확인. 준비 끝. 알았어.
해피 이백육십까지 올라갔지만 전 아쿠아 덕분에 적중이 사백까지 올라갔죠.
타겟 확인.
어이쿠, 어이쿠. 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오케이.
준비 끝.
버프 줘 빨리. 오케이, 됐어.
알았어. 타겟 확인.
어, 저 망할 자식 또 움직이네. 근데 움직여도 상관없습니다. 뭐지? 저 방금 처음 겪는 현상을 어떻게 피했냐 근데? 야 잠깐, 너, 너 일로 왔잖아. 일로 왔는데 어떻게 얘네 공격을 지원했지? 아 몰라 씨. 어, 어이가 없네. 어, 진짜 완전 깜짝 놀랐어. 이거 앞으로 좀 위치 바꿔야겠어요. 이거 여기서는 이터니티 위로 올려야겠네요.
타겟 확인.
어, 지금 저, 저 처음, 처음 겪었어요. 이거 좀 저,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거 좀, 어, 조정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는 좀, 어, 조합 위치를 좀 바꿔야 되겠는데 이거. 지금 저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사실 뭐 버프 에밀리만 받으면 돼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 되겠죠 뭐. 에밀리만 버프 받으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이렇게 하는 게 낫겠습니다. 앞으로는. 어, 저, 저, 저건 처음, 처음, 저, 저 처음 경험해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운데.
출격 준비 완료.
어, 깜짝이야. 양산의 스펙터가 보호하고 있는.
그럼 출발합니다.
아마 지금 에밀리 공격으로는 저, 뭐야, 제네럴 안 죽을 거고요.
모두 진격.
그래서 힘을 길러서 제네럴 한방 컷을 낼 수 있는 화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한방 될라나? 안 나오겠네요, 한방 이거. 한 번 더 힘을 모으고.
알았어.
일단 제네럴부터 잡을게요. 잘 안 보인다 이거. 제네럴 피통 몇이지?
타겟 확인.
팔만 칠천? 경쟁이 아까 구만 정도 뜰 거거든요. 굳이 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알았어.
그쵸? 구만 가까이 뜨죠?
일단 아래쪽 제거하고요. 어, 이타니티 공격 아예 안 먹네요. 어디 보자. 이렇게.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남 하나가 어, 레이더 하나 더.
그렇게 하죠.
스펙터가 뭘 할지 모르겠는데 만약 가만히 있으면 다행인데
네. 준비되었습니다. 공격 지점 지정해 주십시오.
맞지도 않네.
네.
때려치고.
준비되었습니다. 공격 지점 지정해 주십시오.
알았어. 타겟 확인.
만약 피해 해주면 진짜 난감한데. 제거.
그렇게 하죠.
굳이? 굳이 이럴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얼마든지요.
어, 안 맞는다.
얼마든지요. 그렇게 하죠. 준비 끝. 알았어.
이러면 되겠네요.
타겟 확인.
어허, 또 저 왼수 같은. 어쩔 수 없죠. 캐소시마스부터 던져서
그렇게 하죠.
힐 뺐습니다. 아마 이 랜덤을 계속 만나게 되면 에밀리가 체력이 결국 바닥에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네 번까지밖에 공격을 못하니까 지금 여기서 네 번만 공격했을 때 어떻게 잡는지 그 과정을 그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운데 한번
타겟 확인.
어떻게 딱 네 대만 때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맞겠다. 한번 요 공격으로 전투속행이 터질 거예요 아마. 일반적으로는 이 행동으로 전투속행이 터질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 해야 되는 행동은, 얘는 어차피 착탄한 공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걱정할 거 없어요. 그래서 가운데 먼저 제거하고 펌핑하고 대기할 거예요.
타겟 확인.
지금 여기서 에밀리가 전투속행 떴다는 가정하에 지금 에밀리 체력은 삼백일 거예요.
그래서 그럼 한 번만 공격했을 때 자해 데미지가 어, 체력 삼백보다 높진 않기 때문에 이 다음 라운드 사 라운드가 되면 에밀리 체력은 이제 어, 삼백 빼기 백구십오 해가지고 백오 체력이 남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어이구 아파라. 어쩔 수 없습니다. 저 한 번 정도 맞아주세요 그냥. 아직 체력 남아있죠 에밀리가. 한 번, 두 번.
타겟 확인. 타겟 확인.
이러면 에밀리 체력이 보존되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겠죠. 그럼 다음 라운드에 또 똑같은 조합이 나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상대해가지고 어, 에밀리가 계속해서 전투를 진행, 그 장기적인 전투를 진행해 나갈 수 있는 어, 원동력을 어, 마련해 줄 수 있겠죠.
그렇게 하죠.
회피 삼백육? 못 때리겠는데? 안 맞네 역시. 그러면 여기는 일단 가운데 먼저
타겟 확인. 알았어. 타겟 확인. 알았어. 그렇게 하죠.
잡긴 잡겠네요.
타겟 확인.
반신반의 했었, 저도 이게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반신반의 했었는데 어차피 이거 착탄에서 캤습니다. 처음 공격은. 아, 가까이 있어서 그렇구나 이거. 뭐 어차피 뭐 저 공격 맞아도 세이프티 입장에서 아프진 않으니까. 음, 또 그 detector. 다행히도 얘가 그 열받는 detector는 아니라서 회피를 미리 깎아줄게요.
그렇게 하죠.
요거는 위에 먼저 잡도록 합시다. 타란툴라 피해 최소 제거해야 되고 버프 걸고 대기.
타겟 확인. 네, 정확해요. 알았어.
가운데 마무리해야겠죠? 마무리하고 다시 버프.
타겟 확인.
세이프티 그 피해 최소 제거, 피해 최소 제거. 지금 두 번이죠?
네, 준비되었습니다.
네,
알파 굳이 뭐 할 필요 없으니까 대기하고. 아, 왜, 왜 거기다 쏴?
타겟 확인. 명령 대기. 타겟 확인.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겠죠? 저거 써도 괜찮아요. 어차피 뭐 다른 인원들이 잡아줄 수 있으니까.
자, 구지역 갑니다. 구지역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스피커 있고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랜덤 다섯 개, 도터스, 양산 스펙터. 하늘에 봐도 짜증나는 놈들밖에 안 보여있군요. 유적 그냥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그럼 출발합니다. 모두 진격.
매머드, 트릭스터, 강화 트릭스터죠. 진짜 스피커 깐죽되게 어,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때려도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뭐지 이거?
타겟 확인.
안, 안 죽겠는데 팔랑스 그러면? 안 죽을 테니까 팔랑스 좀 괴롭혀보고요.
네, 정확해요.
어차피 사거리 이라서 이 스킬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잡고 팔랑스 잡고,
타겟 확인.
그렇게 하죠.
만약 안 죽었다면 여기 세이프티까지 공격해야겠죠?
그렇게 하죠.
네, 준비되었습니다.
타겟 확인.
아, 또 맞았네. 양산 스펙터.
그렇게 하죠. 얼마든지요. 그렇게 하죠.
뭐 스펙터부터 잡고 어, 뒤를 생각합시다 우리는.
타겟 확인.
이번엔 아래쪽을 제거해 줄게요. 매머드 공격이 좀 아플 거거든요.
타겟 확인.
아까 우리 하면서 교훈을 얻었죠. 매머드 공격이 좀 아픈 게. 어, 제거해 주시고 어차피 저 공격이야 뭐 아프진 않을 거고. 그 다음 움직일게.
타겟 확인.
아이고 아이고.
명령 대기. 타겟 확인.
아, 여기는 그냥 행동력 그 날리지 맙시다.
얼마든지요.
왜냐면 대기했을 때 에이피 일 소모하는데 어차피 대기할 때 에이피 일 소모하는데 어차피 계속해서 행동해야 될 거면 저 에이피 일 소모하는 대기 자체가 좀 아까우니까 그냥 행동해버리고요.
그렇게 하죠.
타겟 확인.
네, 정확해요.
퓨처에서 벗기고
그렇게 하죠.
아래쪽 정리하고요.
타겟 확인.
하나 둘 셋.
네, 네.
피해 최소 제거하고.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정확해요. 타겟 확인.
음, 딱히 뭐 위협적인 조합은 없네요. 일단 윗줄부터 삭제하고 시작할게요. 여기는.
타겟 확인.
어, 안 죽었어? 줄었다. 아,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쳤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명백히 제 실수입니다 이거. 아, 센츄리온이었구나 이거. 에헤이, 뭐 한 거야.
타겟 확인.
그렇게 하죠. 얼마든지요. 그렇게 하죠.
타겟 확인.
참 이런 웃기지도 않는 대형 실수를 하다니. 다행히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앞으로 가운데 놈을 먼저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 조합이 어, 이 조합이었죠. 앞으로 가운데 먼저 치는 걸로 어, 계획을 바꾸겠습니다. 마지막 웨이브죠. 어, 에밀리가 일단 두 번 공격을 할게요. 다음 라운드에 한 번,
타겟 확인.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이렇게 두 번이 베스트일 것 같거든요, 사실.
타겟 확인.
어쨌든 여기서 전투승이 한번 터질 거고요. 전투 한번 터져주고 이터니티 역할이 중요해졌어요. 이러면 피치에서 풀고 피치에서 풀고.
네. 정확해요.
씨, 안 맞네? 너 맞냐?
준비되었습니다.
안 맞지?
공격 지점 지정해 주십시오.
이거 어차피 맞을 일도 없을 것 같고. 어, 쉣!
준비.
어, 하지 맙시다 그냥. <laughs> 안 하면 안 때리면 되지 그러면.
얼마든지요.
버프 걸고 안 때리면 그만이고 피치에서 지웁시다.
준비. 네. 끝났어요. 정확해요.
공격 지점 지정해 주십시오.
피치에서 지우고
네.
준비되었습니다.
정확해요.
제거
타겟 확인.
제거.
타겟 확인.
좀 뭔가 게임 진행이 엉망진창이긴 한데 그래도 어거지로 돌아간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해요. 구 구역까지 완료했습니다. 어, 십 구역은 조합을 좀, 그, 좀 갖춰야 되니까 십 구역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